안녕하세요. 저 고대부고 이번에 이제 내신 맡게 된 영어 선생 현선진이랍니다. 네. 네. 어. 어, 지금부터 이제 제가 이제 고대부고 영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 이제 먼저 알아두실 게, 고대부고가 사 년제 진학률이 어, 사십칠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고대부고가. 그래서 고대부고가 사실 분위기가 좋다 나쁘다는 당연히 없고요. 공학이 아니다 보니까 분위기는 나쁘지 않는데요. 진학률은 사십칠 퍼센트고 어, 인서울 합격생은 매년 열 명입니다. 고대부고가. 수시 기준으로 열 명에서 최대 열두 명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고대부고가. 당장 올해 거는 아직 조사가 안 됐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일 학년 기준으로 영어 평균이 육십사 점 칠인데 이 표준 편차가 높고 평균이 낮다라는 말이 뭐냐면 상위권은 좀 많이 몰려 있고요. 상위권과 하위권의 격차는 크지는 않는데 중위권 쪽이 조금 낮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평균이 육십사 점 칠인 이유가 제가 따로 프린트로 나눠드린 주간지나 이거 잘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어, 일단 고대부고는 중학교 때처럼 영어 교과서를 암기하고 부교재 모의고사를 암기를 싹 다 하면 최대 맥시멈 점수가 딱 칠십 점입니다. 거기서 한두 개 틀리면 딱 이 점수예요. 그럼 나머지 삼십 점, 고대부고는 객관식이 칠십 점 만점인데 객관식은 굉장히 쉽습니다. 왜? 외우면 되니까 중학교 때처럼. 근데 우리 아이가 이제 집에 엄마 나 객관식 다 맞아서 아이고 내 새끼가 아니라 <laughs> 그거는 기본. 고대부고의 난이도는 서술형 삼십 점이 결정하기 때문에 평균 십 점 안 됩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처럼 고대부고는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암기를 하면은 결국 이 점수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서술형을 어떻게 푸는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알려드리면 그 다음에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고이가 되면 평균이 십 점씩 하락합니다. 고대부고가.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동기부여가 떨어집니다. 이미 고일 때 내신이 안 나오면 고대부고에서 인서울이 열두 명 정도로 감안했을 때 아이들이 자기네가 압니다. 그 다음 학교는 되게 열심히 잘 가르쳐주지만 고이가 되면 아이들이 갈등을 많이 합니다. 이럴 바에는 정시로 할까, 수시로 해도 괜찮을까, 여러 가지 생각이 되게 많죠. 그래서 고대부고뿐만 아니라 어떠한 고등학교는 고이가 가장 힘듭니다. 거의 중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중이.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서 이때 애들이 영어가 특히 평균이 훅 떨어지기 때문에 요때 관리가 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교과서가 아다시피 고대국어만 교과서가 다르기 때문에 신일고를 제외하고는, 그래서 근방에 고대국어를 전문으로 하는 학원이 잘 있지가 않는 게, 사실 결국 학원이라는 것도 수요에 맞춰서 까는 거기 때문에 출판사가 많은 학교를 까는 게 당연히 학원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 고대부고 같은 게 출판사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여기 이제 메가에서 이제 오 년 차 정도 됐는데, 제가 이제 첫 해 고대부고를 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고삼만 하고 있는데, 이번에 다시 이제 고대부고 이제 맡게 됐으니까, 그래서 저는 다른 학교 안 하고 고대국어만 됐고 고삼까지 음, 이렇게 갈 겁니다. 그 다음에 고대국어에서 가장 중요하신 게 어휘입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무슨 얘기냐면 고대국어는 단어를 본문의 단어를 똑같이 안 내고요, 바꿔서 내요. 서술형에. 그래서 서술형을 애들 못 맞춥니다. 그리고 객관식 문제 자체도 본문의 단어를 선택지 보기가 선택지잖아요. 보기 선택지를 영어로 많이 줘요. 그래서 애들이 선택지 영어로 해석하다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나 뭐 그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만 얘기했지만 그런 것도 감안해 주면 좋다라는 거. 그래서 고대부고의 컨셉 자체는 이겁니다. 암기에도 절대 백 점이 나오지 않게 만듭니다. 서술형 때문에. 그래서 관건은 그러면 서술형 대비를 어떻게 시키냐. 학원들도 애매할 수가 있죠. 어떤 기출의 데이터 패턴이 없으니까. 예를 들면 이런 문제거든요. 다음 본문을 읽고 제목을 완성하시어 다섯 칸 뭐 이렇게 이런 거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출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잘했는데 적어놓은 것처럼 칠십오 점이 최대입니다. 고대국어 조심할 거, 교과서보단 모의고사 비중이 더 큰데요. 모의고사는 전국 삼월 전국연합이요. 고대국어 독특하게 듣기를 냅니다. 듣기를 서술형으로. 그래서 듣기를 무조건 그 스크립트 다 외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학생 입장에서는 비효율적이기도 하죠. 하지만 내신을 위해서는 모의고사 삼월, 저희가 삼월 이십일일 보잖아요. 보면 그 듣기 스크립트는 무조건 외워야 된다는 거. 그거 못 외우면 무조건 틀립니다. 왜? 영작으로 나오니까 듣기가. 그 다음에 선택지 굉장히 시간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해서 지도하게 되면 선지에서 답을 찾는 연습이 돼야 됩니다. 보기가 영어가 많거든요. 고대국어가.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고대국어가 내용일치 문제를 좋아하는데 보기가 깁니다. 영어로. 그래서 아이들이 본문은 해석하는 만 당연히 본문 해석하겠죠. 학원에서 배우니까 학교에서. 보기가 해석이 안 돼서 곤란한 게 굉장히 많고, 그래서 학원에서 저는 평상시에서 수능 수업을 안 하고 고대국어는 내신 수업만 진행하는데, 그 이유가 고대국어는 내신으로만 진행해도 충분히 수능 대비가 됩니다. 범위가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교과서 비중이 삼, 모의고사 칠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다른 학원처럼 수능 대비하다가 사 주 전 내신 대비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저희가 우리 아이들이 재수생, N수생이랑 정시로 승부하기 힘들거든요. 솔직히 말하자면. 그래서 저는 무조건 삼월 초부터 내신만 시킵니다.
단어 같은 거는 동의어, 반의어, 유의어 제가 드린 절처럼 다 샘플 해놨고요. 그래서 다 싹 외우게 하고요. 나을만 어휘 다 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변형 문제는 무조건 고대부가 학교가 참 괜찮은 게 뭐냐면요. 매년 세 문제 정도는 전전 기출과 상관없는 문제를 냅니다. 그 이유는 백 점을 다 맞는 거에 싫어서 그렇습니다. 변별력 확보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세 문제 갖고 결국 고대국어가 이천이십일 년까지만 해도 심화 야자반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삼 층이 일반 야자반 학교에서 사 층이 심화 야자반 이렇게 따로 있었는데 그게 애들한테 뭐 차별을 조장한 데서 이제 합쳤거든요. 하지만 사실은 고대부고 그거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니까 야자반 심화가 있고 일반 야자가 따로 있어요. 시설도 달랐습니다. 옛날에는. 어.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매년 새 문항, 절대 기출 없는 거. 아무 잘해도 구할 수 없는 거. 그래서 광고 관건은 뭐냐? 우리 아이가 어느 학원을 다니든 학교별 필기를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고대국어는. 학교 필기를 잘해서 그 필기를 자기가 학원을 다니든 혼자 공부를 하든 그거를 누구한테 보여줘서 그럼 그 선생님이 그 필기를 통해서 추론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문제 세 문제를. 요 대비가 굉장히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그거 아시면 되게 좋고요. 서술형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듣기 파트가 세 개가 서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고대부고 독특한 점이 문법상 틀린 부분을 찾아서 이유를 적는 거예요. 한글로. 그러니까 그냥 암기를 하면 틀린 걸 적을 수 있지만 문법이 틀린 이유를 적어야 됩니다. 문법으로. 예를 들면 얘는 뭐 사역동사인데 뭐 잘못 썼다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내신 문법 공부가 깊숙이 들어가야 됩니다. 고대부가 일 학년 일 과가 관계대명사거든요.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 가정법이 나오고 접속사가 나오는데 동명사, 부정사 다 이게 일 학기 중간고사 범위거든요. 거기에 관련된 문법을 이렇게 서술형으로 이유를 설명할 수 있도록 교재 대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단순하게 수업하고 암기해, 외워, 빈칸 뚫어 이런 거 의미 없다 이거죠. 고대국어는. 자, 그 다음에 고대국어는 객관식으로 서술형 문제가 객관식으로 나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다음 본문에 들어갈 빈칸에 영단어가 뭐 총 아홉 칸이 있으면요. 여기서 여섯 번째 들어갈 칸은 뭐 몇 번이냐 이런 거 나옵니다. 객관식으로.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 제가 이제 예시문 갖다 놨는데 작년도 시험지죠. 서술형 어법. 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밑줄 친 문장 중에 어법상 오류가 있는 한 부분을 찾아 어법에 맞지 않는 이유를 쓰고 맞지 않는 부분을 맞는 형태로 바꿔 쓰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평상시 학교 수업, 학교입니다. 학교 수업 제가 듣지 않으면 이 이유로 똑같이 적을 수가 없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아이들 이제 부담이 커지죠. 물론 이런 문제는 다 부교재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밑줄도 이렇게 그냥 통으로 줘버립니다. 여기서 자기가 그걸 찾아서 적고 해야 되기 때문에 고대국어 전략은 객관식 서술형을 다 떠나서 일단 깊이 있는 어휘랑 문법. 그게 안 되면은 아마 우리 아이가 최대 맞은 점수는 칠십 점이라는 거. 그러면 반 학년 평균 육십사 점이니까 삼 등급은 나오겠지만 이 등급은 절대 안 나오죠. 그럼 아이는 성취도를 못 느낍니다. 왜? 외워봤자 한계가 있으니까. 원래 외우면 백 점 나와줘야 되는데. 약간 그런 개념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문제가 이겁니다. 위 글에서 설명하는 표현, 제가 본문은 뺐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에서 설명하는 표현을 사용해서 문장을 완성하는 겁니다. 이렇게 내버리면 최상위권 아이들은 아주 여유롭게 쓸 수가 있겠죠. 본문에서 표현을 찾아서 완성하는 거니까. 그래서 고대국어를 하시려면, 선택하시려면 서술형 대비가 잘 돼야 됩니다. 암기식이 아니라 응용하는 서술형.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 고대국어는 아, 얘네들은 내신 대비만 잘해도 충분히 수능 대비가 되겠다 생각이 충분히 됩니다. 얘네들은. 내용일치 문제가 보기만 해놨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보기가. 이런 첫 중간고사 때. 쭉 나와서 이 각각의 보기 해석을 빠르게 해서 여기서 해석이 잘 되는 걸 고르는 건데, 이것만 봐도 예를 들면 삼 번 같은 어휘라든가 여기 이런 어휘가 가끔 어려운 게 섞여져 있고, 이 당연히 단어들은 본문에 없는 단어를 구성했겠죠. 어. 그러니까 기본기 실력이 좀 필요하다는 얘기를 알아두시면 좋고요. 어휘에서 제가 빨간색 해놓은 거는 학생들이 있다면은 속으로 몰래 한번 뜻 생각해 보세요. 어, 겉으로 모르면 엄마가 혼나니까. 이런 단어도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단어가 수준이 부모님들이 보시기에는 다 잘 아시겠지만 제가 강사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근처 학교에 비해서 수준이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어요. 적절히 잘 배치를 해놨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것들이 교과서나 모의고사에는 없는 어휘라는 거죠. 당연히 기출에도 족보 이런 데 없습니다. 고대국어는 그런 거 잘 안 내요. 족보랑 이런 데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래서 고대국어가 은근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신 컷이 좀 낮아서 수시에서 인서울 합격 명수가 낮은 걸 수도 있어요. 사실은. 거의 다 정시로 많이 돌리기도 하고요. 사실은. 고삼 때. 그건 어느 마찬가지지만. 어, 따라서 일단 어머니 궁금하시면 여기면 일단 정리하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일단 고대국어를 배정받았다는 얘기는 완벽한 단어력이 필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고대국어 교과서는 동아이가 뻔하고 고대국어의 모의고사 범위는 올해 삼월 전국연합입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가 삼월 마지막 주에 전국연합 보자마자 시중에 전국연합 문제집 많이 있잖아요. 솔직히 많이 금방 나오잖아요. 문제집과 학교 교과서 동아이에 관련된 영단어장, 그거는 자습서로 일단 하는 게 제일 좋겠죠. 그거를 사서 단어를 싹 다 외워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단어의 동의어를 외우고요. 근데 이게 우리 아이가 혼자 공부하기 시간이 벅차다. 그래서 학원을 사실은 선택을 하는 거죠. 학원에서는 시간을 돈으로 사서 저희가 그거를 효율성 있게 해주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던가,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문법에 대한 점검이 필요한데 중학교 때처럼 용법을 외우는 문법이 아니라 서술형을 위한 문법이 필요합니다. 시중 서점에 가시면요. 어, 고등 서술형 대비 문법책이라고도 시리즈 한 세 가지 종류가 정도 있거든요. 되게 찾기 쉽습니다. 서점에 가시면 뭐 문법으로 배우는 서술형 이렇게 돼 있기도 하고요. 아니면 화이트 서술형 뭐 이런 이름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만약 이름이 궁금하시면 학원에 문의해 주시면 제가 어, 책 캡처해서 제가 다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서술형 관련 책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특히 이번에 세듀에서, 저랑 세듀랑 상관은 없지만 세듀라는 출판사에서 요번에 서술형 고등 내신 서술형 책이 새로 나왔거든요. 그 책은 이제 제가 학원에서 제가 이제 서술형 대비 교재 채택을 했는데, 세듀 출판사는 여러분들이 어머님들이 사이트 들어가시면 장점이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영어 교재를. 세듀는. 가입만 하시면요. 세듀는 참 좋은 게 무료로 다 다운이 가능합니다. 피디에프로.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골라서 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자, 따라서 저는 학원에서 일단, 음, 일단 학원에서 필요한 게요. 일단 노베이스든 자기가 삼, 사 등급이든 일, 이 등급은 이제 제가 유형별로 쫙 해놓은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지만 중요한 이겁니다. 먼저 문법. 제가 그래서 고대국어 내신 문법 교재는 이미 발주를 해놨고요. 고대국어 문법에 나와 있는 여덟 가지 문법을 제가 문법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로 해서 문법 공부를 하시고 이거는 참고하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혼자서 공부시키시면 꼭 그렇게 시켜야 됩니다. 교과서 목차 있잖아요. 목차에서 대표 문법에 만든 문법책 파트를 공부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공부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나올 수 있는 모든 예상 문제는 다 만들어 놨고요. 어휘, 내신 전용 단어장을 따로 들고 다녀야 됩니다. 고대국어는 여기서 승패가 갈립니다. 객관식이. 만약에 객관식도 다 못 맞으면 서술형은 답이 없기 때문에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지금 고일이니까 고일 때 초반에 잘 잡아놓으면 고대부고 굉장히 편한 학교입니다. 왜냐면 고일 때 학교에서 출제되고 배웠던 어휘가 고이 때 그대로 나와요. 그러니까 어휘가 추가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고대국어는. 그래서 이 내신 전용 단어장 같은 거 이용해서 동의어, 반의어, 고대국어 오기는 기초로 외울 필요가 있고요. 근데 문제풀이 능력인데 결국 필요한 거는 고대국어는 미니 테스트를 봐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수업만 들어서는 이 여러 가지 변형 문제에 대한 접근이 안 돼요.
영어가. 누구나 지문의 해석은 하죠. 하지만 어떻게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제가 똑같이 딱 집으면 제가 뭐 벌써 유명해졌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니 테스트 통해서 매주 다양한 모의고사 문제 제가 계속 만드는 겁니다. 학교 내신에 맞춰서. 이렇게도 내보고 이렇게도 내보고. 그럼 아이들 어느 정도 걸리거든요. 아, 이렇게 다 나올 수가 있구나. 그게 관건. 그래서 이 주마다 하프 시험, 사 주마다 학교 중간고사처럼 시험만 주구장창 볼 겁니다. 수업 늘어가면서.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자, 일단은 아이들이 영어가 싫어한 게, 아, 선생님 너무 해석만 해줘. 엄마 맨날 암기만 하래. 그거잖아요. 그래서 고대국어는 분석이 필요하고요. 해석보다는 논리력을 키우는 작업을, 즉 교과서를 학교 모의고사 통해서도 얼마든지 수능 대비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시간이 부족한 이유, 제가 제일 싫어하는 영어학습법이 막 여섯 시간씩 영어 암기시키는 거 절대 의미 없거든요. 고대국어는 의미 없죠. 한성여고면 모를까. 고대국어 전혀 의미 없습니다. 효율성 추구해야죠. 요즘 시대는 수학과 과학이기 때문에 저도 제 아들이 초사를 해서 의대의 꿈을 품고 있는데 <laughs> 의대 좀 확장됐다 해서 어차피 이공계 위주로 나라가 돌아간다고 치면 고대국어에서 우리가 키울 수 있는 거는 당장은 내신이지만 길게 보면 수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암기보다는 효율성 있게 본인이 필요한 것만 하는 작업이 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고대부고에서 이제 그거 걱정이 있죠. 아, 우리 아이는 좀 약한 것 같은데 쟤는 잘하는 아이인데 같은 고대부 묶어서 수업이 가능할까? 가능하죠. 왜냐, 수업으로는 불가능하죠. 보충을 해야죠. 보충을. 근데 요즘 아이들이 보충을 강제로 부른다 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보충을 효율성 있게 등급에 맞춰서. 그래서 고대부고 영어가 주 이 회잖아요. 그렇게 진행해서 틈틈이 보충 진행해주면, 보충이 별거 아니라 제가 하는 보충 이런 거거든요. 이 A라는 아이에게 얘 성향에 맞춰서 일주일간 제가 내야 될 학습량과 자료를 따로 제공합니다. 그럼 걔가 일주일간 해면 그걸 제가 관리 검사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일대일로 검사해 준다는 압박감 때문에 일주일간 열심히 해오겠죠? 저도 검사만 해주면 됩니다. 그거를 일주일, 이 주, 한 달 하니까 효과가 없는 거지 일 년을 하면 효과가 엄청나죠. 영어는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뭐 수업 프로세스는 어느 학원이든 다 마찬가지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프로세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를 아이들의 성향에 맞게 해줄 수 있냐. 결국 그거겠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진행합니다. 주간지는 뭐냐 하면 제가 고대부고 전용 일일 과제가 담긴 주간지를 줍니다. 거기에 제가 지난주에 배웠던 거에 대한 단어 시험, 뭐 연습한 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거를 숙제를 해오면 당연히 제가 그거를 주간지를 채점을 다해서 캡처를 해서 어머님들께 단톡방에 보내겠죠? 어. 그런 식으로 진행된 거고요. 그 다음 미니 테스트 이 주마다 보고 모든 거에 대한 성적표는 한 달에 한 번 엑셀 파일로 나갑니다.
그래서 성적만 나가는 게 아니라 제가 느꼈던 개인적인 견해와 필요한 부분을 제가 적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통관리는 이건데, 저는 결석 시에 영상 보강을 해주긴 하지만 전 사실 영상 보강을 믿고 오지 않는 아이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는 출결은 꼭 해야 된다는 주의입니다. 어, 웬만하면 학원 와라. 어, 왜 학원만 오면 자신은 있으니까 학원은 와야죠. 성적표 다 발송하고요. 학부모 상담은 제가 어머님들 전화통화를 하거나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학생 상담을 저는 매주마다 하는데 그 이유는 우리 아이가 고일 때 기대감은 크지만 자칫 자존감이 낮아질 확률도 좀 있거든요. 학교 다니다 보면 어, 내가 열심히 중학교 때 했는데 어, 생각보다 고등학교 만만치가 않네. 그래서 상담을 자주 해줘야 돼요. 이게 일상적인 상담이 돼도 좋고 공부 상담이 돼도 좋고 연애 상담도 좋고 다 좋습니다. 하다 보면 아이의 상태가 파악이 되거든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개별 맞춤 아까 말씀드린 건데 학교별 내신 대비 하다 보면 애들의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별 관리를 좀 진행을 합니다. 요렇게 해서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저는 이제 여기 이제 정리하면 고대국어는 만만치가 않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제가 여기서 이천이십 년부터 어, 하고 강사 생활 지 이십 년째인데 저는 원래는 내신은 어, 고대부고만 합니다. 제가 나가는 모든 학원에서. 나머지는 저는 재수생하고 고삼만 가르치는데 고대부고를 왜 했냐? 제가 여기 학원 처음 왔을 때 가장 느낌이 좋았거든요. 제가 첫 해 여덟 개 고등학교를 했는데 고대부고가 제가 적중률이 제일 좋았어요. 어, 그래서 그때는 제가 고대부고 제일 좀 낮게 봤죠. 왜냐면 제 생각대로 나오니까 문제가. 그래서 애들 좀 많이 데리고 있다가 제가 그러다가 이제 고삼 하고 싶어서 이제 걔네 졸업하고 이제 안 했지만, 어, 저랑 궁합이 좀 잘 맞습니다. 선생님들 필기, 한 두 선생님 필기 합치면 대충 예상 문제 연상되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말했지만 효율성으로 전 추구할 겁니다. 영어 일주일에 할 수 없죠. 수학과 과학 해야죠. 주 이틀 나오고 보충 한만 해도 충분합니다. 제 목표는 표준 편차 높은 쪽 육십사 점을 넘어서서 일 등급 컷인 팔십육 점대로. 즉 서술형에서 삼십 점에서 절반만 맞으면 일 등급 컷이 들어가거든요. 그 정도 서술형이 어려워요. 어, 그렇게 가는 게 제 목표예요. 객관식 무조건 다 맞습니다, 애들. 그럼 무조건 다 바꿀 수 있어요. 듣기 암기하면 되고 본문 외우면 되니까 문법 잡고. 그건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걱정 있으시겠죠. 아, 영어는 너무 내신만 하신다는데 수능이 나올까요? 근데 제가 수능 강사로서 얘기를 하면 잘 아시겠지만 저보다 내신이 잡히면 수능도 잡혀요.
근데 아이들 착각하는 거죠. 내신 교과서를 수능을 따로 보지만 다, 다르지 않습니다. 학교 내신과 모의고사가 결국 수능 기출이기 때문에 이거를 열심히 하면 영어 모의고사 수능 알아서 이, 삼 등급 금방 나오죠. 그때부터 고삼 돼서 실전풀에 들어가도 충분히 승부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설명하다 보니까 조금 세게 얘기한 것도 있고 조금 무섭게 고대부고 어렵다 얘기했지만 제가 생각 느끼는 총평은 고대부고 영어 난이도는 중상이고 근처 학교에서 여기만 동화를 쓰기 때문에 많은 자료도 없고 전전도 기출에서 세 문제를 꼭 다루게 되기 때문에 기출로 하기도 확답이 없고 굉장히 애매한 학교입니다. 학원 입장에서는. 그래서 오로지 이 한 학교에만 신경을 쏟아부어도 될까 말까기 때문에 하물며 학생들은 더 심하겠죠? 어, 그래서 좀 공부를 조금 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은 다들 뭐 아이들도 그렇고 다들 이렇게 관심이 많으신 부모님들이니까 아마 아이들이 더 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언제든 학원에 궁금한 거 있으면 학원에서 연락 주시면 제가 뭐 전화를 드리거나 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대고생 마치겠습니다. 네.